오! 띵똥이래, 똥.
아, 와우. 일본에서 보여준 힙합 핑크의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.
에요.
에이핑크 멤버들 중 최고의 랩 왕은 누구인가요?
요즘 또 힙합이 대세죠.
그것은 바로 나지.
내가 요즘 쇼미더머니를 많이 보죠. 쇼미더머니.
쇼미더돈.
I say hip and you say pop, they can't. 내가 이렇게 생긴진 정말 몰랐어. 홍대는 랩이지. 홍대는 힙합이지.
Yeah. 홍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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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. 아, 랩신 랩왕 우리 랩 진짜 못하는데, 그죠?
랩이 뭐야?
근데 진짜 우리는 랩을 너무 좋아하는데 랩을 너무 못해.
음식 다 먹고 음식 다 먹고 접시에 싸는
싶어.
우리 그룹이 유일하게 래퍼가 없잖아.
있잖아요, 언니.
래퍼!
있잖아요, 소롱 언니.
박스나이퍼.
너 어디 가서 그런 얘기하면
아, 벌써요?
뭔가 스타트를 끊고.
스타트! 초롱 언니.
500원만, 1,000원만. 요즘 물가가 비싸서 500원은 안 돼요.
무슨 말이야?
마트 가도 1,000원은 있어야 돼.
약간 풍자 랩이네요.
풍자래.
나 혼자 못해.
빨리 너 해줘.
아, 저요?
아니야, 뽀미랑 남주는 맨 마지막에.
Why?
아니야.
왜냐하면, 뽀미는 랩신 랩왕의,
나 뽀미 언니 다음으로 안 할래. 부담돼.
예.
네가 해, 네가.
나는 나.
다 뽀미 언니 피해.
When I appear, when I appear.
넌 랩신 랩왕.
랩은 자신감, 랩은 자신감. 그렇게 자신감이 없으면 랩, I know, I know, I know, I know. 다 피하지만 랩은 정말 잘하는 자신감이 필요해. 시끄럽지 그렇게 하면. 나 정말 내가 항상 랩을 장난처럼 하니까 내가 장난 같아. 내가 항상 랩을 장난처럼 하니까 내가 장난 같아. 나 진짜로 랩을 하는 게 장난 같아. 장난 없어. 나 진짜로 장난. 아, 나 이거 어떡해.
아, 대박, 잘해.
나 잘하지?
힙합.
랩이 점점 늘어, 언니.
요, 다음은 나은이로 가지. <laughs> 바통 터치하지.
간다. 진짜 간다, 손나. 손나, 이뻐, 손나.
나은이 이거 있잖아. 나은이.
예.
나은이 간다. 이거 뭐였지? 어디서 했지?
손나 예쁜 손나 간다. 예쁜 손나 간다.
랩. 아, 이게 비트가 좋아, 이거.
이 연체동물 같아.
뭐야? 나은이 간다. 바톤, 바톤, 바톤.
내 말 좀 들어봐.
Oh yeah.
Oh, yeah.
듣고 있어.
Listening?
어려워.
듣고 있어.
어려워.
Yo.
랩은 어려워.
My God.
Oh my God, yes. Yeah.
계속
간다. 더 해야 돼. 조금 더.
조금 더?
영어예요, 영어, 영어.
영어.
랩은 영어지.
Yes.
Yeah.
영어 잘하면
영어 해야지. Yeah, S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.
혀를 말아 목젖까지 혀를 말아서 랩을 해봐.
신발 씨. 신발 씨 나가주세요. 시간은 안 되거든요.
입장 안 돼요.
사과는 apple, I say apple, you say apple. 오케이, 다음 남주 간다.
진짜.
아, 나 달래 못하겠어.
이걸 받아야 돼.
같아.
아직 못했는데 받아 말아.
받아. You 이미 receive했어요. You toss, you toss. Everybody already, already, already toss.
Wow.
Yo, let's bring it.
잘 받아, 잘 받아.
Yo.
Yeah.
떠오르는
너와 나의 연결고리.
아, 내가 하려고 하는데.
너는 이미 늦었어. 너 나의 연결고리, 연결고리, 연결고리.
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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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듬 탄다, 비트 탄다.
아, 나 시집 가야 되는데.
내가 R&B를 시작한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미성년자의 랩 시작.
I hate you, love you. 하루에도 나 뺀다. It's like 뺀다. It's like
Feel me a heartache. 나 받아줬다.
언니밖에 없다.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뭐야, 이 애교는.
아니, 받아주면 안 돼요?
나 받아줬잖아.
아니, 근데 미안한데 못 받아주겠어.
고마워요, 언니.
나 냉정하거든.
은지 언니.
아, 얘 맨날.
아니야, 이거 저 아니야, 이거는 뽀미가 잘해.
언제요?
야, 너 노래방 가면 18번 아니야.
은지가 하려고.
아니, 토스 받으려고 언니가 틀은 거야, 이거.
은지 해줘, 이거.
해줘, 해줘.
안 해, 안 해.
왜 많이 하잖아.
아니야, 유나.
그럼 무반주로.
유난히 어렸었던 어릴 적 내 살생.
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한테 내 파피는 흑인. 우린 이렇게 꼭
야, 막아!
우리 진짜 랩신, 랩.
랩신 보여줘. 아까 보여줬잖아요. 랩신. 랩신.
랩신.
자, 우리 뽀미.
자, 랩신 랩왕의 앵콜곡입니다.
랩신, 아, 나 뽑힌 거야, 벌써?
언니 뽑혔어요, 언니 해요.
배운 거
당신의 모습을 보여줘.
Yeah.
Yo.
랩신 랩왕. 뽀미.
오늘 나 진짜 멋있게 간다.
Here we go.
내레이션 해야지, 내레이션.
Oh, yeah.
날 힘들게 하는 건 그거다. 아, no.
Oh, yeah.
오늘 나를 이렇게 뽑아준 거 정말로 고마워. 나는 항상 랩, 나는 항상 나 이길 사람 어디 없나?
없어!
없어! 없어! 모두 소리가 너무 작아. 다들 미칠 준비 됐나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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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더 크게, 더 크게. 됐나? Yo, yo, I say, boy, you say me, that's not what I want. Me, I say, boy, you say me, I want. Me, I want.
Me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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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더 크게 안 돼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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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